안녕하세요. 타로에 진심인 쌤 라율입니다. 여러분들 타로 공부하시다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카드 속에 그려진 인물이나 상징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이건 무슨 뜻이지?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또 어떤 상징성을 가지고 있을까? 이건 뭐야? 하는 그런 궁금증이요. 저도 이제 공부 초반기에 이런 경험을 많이 했었어 가지고요. 그래서 그때도 여기저기 자료도 많이 찾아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타로 속 상징물들의 숨은 이야기 위주로 영상 몇 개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교황카드 그리고 데스카드 속에서 눈에 띄는 몇 가지 상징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 교황카드에서 아래 이 두 사람 머리 모양에 대해서요. 이 두 사제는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일까요? 쓰지 않고 있는 모습일까요? 교황카드 속에 그 아래 두 사제의 헤어스타일이 이렇게 머리가 좀 벗겨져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런 헤어스타일을 톤슈라라고 해요. 이 톤슈라는 카톨릭 교회의 성직자들이나 수도자들이 머리카락의 일부를 밀어서 만든 독특한 형태의 헤어스타일을 말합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부터 수도자들이 세속과의 단절과 헌신을 상징하는 방식으로 머리를 깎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케토라는 그 성직자들이 착용하는 둥근 모자가 있어요. 이 모자는 이 추위나 바람, 외부적인 환경, 더위, 햇빛의 따가움 이런 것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수도승들이 착용했던 모자라고 합니다. 주로 교황은 흰색 주케토를 쓰고요. 추기경은 붉은색, 그리고 주교는 자주색, 사제들은 검정색 이렇게 쓰면서 권위와 직위의 상징으로 자리 잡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제들의 요런 헤어스타일은 톤슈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런 모자의 모양, 이 모자의 이름을 주케토라고 부릅니다. 교황 카드를 다시 볼게요. 톤슈라 헤어스타일을 한 이 두 사제가 교황을 바라보면서 어떤 의식을 통해서 맹세하는 듯한 모습으로도 보이죠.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요. 이 오 번 교황 카드의 모습은 아마도 교황 대관식 같은 큰 행사 때의 모습으로도 보이거든요. 평소의 교황의 모습은 아닌 것 같잖아요. 우리가 뉴스나 매체를 통해서 교황님을 볼 때는 보통 흰색 주케토를 쓴 모습을 자주 배웠었으니까요. 음, 그만큼 이 카드에서는 교황이 삼중관을 쓰고 또 삼중십자가 봉을 쥐고 있고 이렇게 붉은색 망토를 휘감음으로 해서 교황의 권위와 위엄이 더욱 강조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이 그림은 교황 대관식을 상상하면서 에이아이로 이제 그린 그림인데요. 이 교황은 삼중관을 쓰고 있죠. 그리고 흰색 수단을 입고 있고 붉은색 긴 망토를 착용했습니다. 이렇게 흰색 옷을 입는 이유는 흰색은 순수함과 신성, 평화 등을 상징하고요. 또 붉은색 같은 경우는 피와 순교, 그리고 영적인 최고의 권위 등을 상징하다, 상징한다고 해요. 이 두 사제도 무릎을 꿇음으로 해서 교황과 교리에 대한 맹세로서 예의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속 주인공을 형식을 중요시하는 사람, 선을 지키는 사람, 정도, 규율, 규칙, 전통을 중요시하는 사람, 또 그런 것들을 잘 지키는 사람, 이렇게 읽잖아요. 카드 화면 자체가 되게 형식과 예의를 갖춘 장면이에요. 그런데 또 너무 지나치면 예의나 경우를 너무 따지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상대하기가 어렵거나 피곤한 대상일 수도 있어요. 뭐 어떤 일에 대해서 뭐 해답을 알려주려고 하고 또 매번 간섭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옳으니까 너는 내 이 옳은 방식을 따라야 돼 하면서 자신의 어떤 권위를 내세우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영 번 바보 카드 생각하면 엄청, 그는 엄청 자유롭거나 주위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마도 이 교황 카드 속의 이 인물은 그 반대의 현상이 더 클 거예요. 어떤 형식 등에 매여 있고 또 주변 시선도 되게 많이 의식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남에게 일단 내가 싫은 소리를 들으면 너무너무 싫어하는 그런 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카드 속 이미지를 좀 깊이 파헤쳐 보면 작가의 의도 혹은 생각지도 못한 것까지 우리가 찾아내기도 하죠. 타로를 공부하고 연구하는 입장에서 그런 재미 때문에 더더더 이렇게 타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번엔 데스 카드와 펜타클 삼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장미 문양이 보이죠? 이렇게 스미스 웨이트 카드 뒷면에도 이렇게 장미 문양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문양은 장미십자회라는 단체의 상징 표식이거든요. 신비주의적 비밀결사 혹은 사상 조류를 말합니다. 유럽의 지성사와 신비주의 운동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 그런 비밀 결사대라고 해요. 비밀스러운 조직 단체이기 때문에 이 장미십자회에 관한 정보는 많이 노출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웨이트 타로 카드를 만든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 경이 이 장미십자회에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 속에 이렇게 살짝 살짝 장미 십자회 표식을 삽입한 것 같아요. 스미스 카드에서도요. 예, 스미스 카드는 파멜라 콜먼 스미스라는 사람이 만든 카드잖아요. 그분 역시 이렇게 에드워드랑, 에드워드랑 같이 장미 십자회에서 활동을 했다고 해요. 무튼 뭐 그래서 이 장미 문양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리 타로 해석할 때는 큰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끔 가다가 저 장미 문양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참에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해골 기사가 든 깃발을 크로노스 깃발로 받아들여서요. 그렇게 읽습니다. 크로노스는 시간과 농업의 신인데 누구에게나 시간의 끝은 주어지는 것이니까요. 거스를 수 없는 그 무언가, 그 어떤 것, 이런 것과 연관지어서 해석을 하죠. 삼 번 펜타클 카드에서 이 조그맣게 보이는 장미는 해석할 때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그냥 간단하게 아, 요런 장미 문양이 이런 장미 십자회의 상징 표식이었구나, 그런 정도만 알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상징물들의 숨은 이야기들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그때 뵐게요. 고맙습니다.